사랑합니다. 올 한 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올 한 해를 우리가 잘 지나왔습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직 나의 영으로, 오직 나의 영으로입니다. 2021년 12월 31일, 이제 곧 2021년은 과거로 돌아가고 2022년 새해가 시작이 됩니다. 요즘은 의뢰히 이성과 교제를 하게 되면 서로 만난 날을 기점으로 해서 날수를 계산합니다. 휴대폰 앱으로 계산해 주는 게 있어서 그 만난 지 며칠 이렇게 날짜를 세더라고요. 100일이 되면 100일 뭐 기념 축하를 하고, 근데 하도 만나고 헤어지고가 잦아서 그런지 만난 게 너무 좋아서 그런지 10일도 기념하고 50일도 기념하고 <laughs> 예, 그렇게 500일 뭐 1000일 이렇게 자축하곤 합니다. 또 보면 자녀가 태어난 날을 기점으로 날수를 계산하는 분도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 오늘이 네가 태어난 지 2503일이다. <laughs> 그래서 저는 제가 태어난 지 얼마나 될까 날수를 한번 세어보았습니다. 대략 2만 1000 얼마 얼마 그렇게 됩니다. 1년, 2년 그렇게 셀 때는 잘 몰랐는데 이 날수로 2만 1000 며칠 이렇게 세어보니까 야, 참 긴 세월이구나. 많은 날을 살았구나. 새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개인의 날수 말고 만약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래 매 하루하루를 계속 합산하는 방법으로 날수를 계산해 왔다면 어땠을까요? 가령 오늘이 며칠이지? 그러면 오늘은 7조 5천억 3,400만 2631일입니다. 와우. 여러분 지금 백수시대라고 하지만 평균 그냥 80수로 보고 80수는 일수로 29,200일입니다. 29,200일을 사는데 사실 숫자가 1000단위 미만일 때는 100단위가 의미를 가집니다. 그런데 만 단위 미만일 때는 100은 큰 의미가 없어요. 1000단위가 의미를 가질 겁니다.
그럼 이제 숫자가 만을 넘어갑니다. 그러면 천 단위는 별 의미가 없게 되겠지요. 만일 하나님의 천지 창조 이래로 모든 날수를 합산해서 조 단위의 숫자로 표시가 되어진다면 숫자 100이, 1000이, 만이 기억이 되겠습니까? 최소한 1000만, 1억은 되어야 겨우 의미를 갖지 않겠습니까? 길어봐야 날수로 2만, 3만을 사는 인간의 날수가 조라는 어마무시한 천문학적인 숫자 앞에서 무슨 그렇게 대단한 의미를 갖겠습니까? 인간은 시간에 대해서 셀 필요도 없고 그렇게 민감해야 할 필요도 없을 겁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사는 것일 뿐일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365일을 단위로 1년을 정하고 우리 생애에 수십 번의 새해를 맞이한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인간에 베푸신 특별한 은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한 해가 끝나고 또 다른 한 해가 시작이 될 때마다 우리는 살아온 지나간 삶을 돌아보고 또 앞으로 자신이 또 살아야 할, 나아가야 할 길을 내다보면서 반성하고 수정하고 계획하고 그렇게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오늘날 우리가 처한 세계적인 국가적인 위기, 모든 위기에 더해서 코로나 위기가 더해진 오늘, 그 속에서 맞이하는 새해는 더없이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모든 나라들이, 우리나라가, 우리 정부도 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총력하지만은 쉽지 않다는 의견을 같이 합니다. 우리는 어제보다도 훨씬 더 어려운 새로운 상황 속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만드시고 통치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위기가 더 없이 좋은 영적인 기회라는 것을 지난날 우리 개인의 경험을 통해서, 환경이 주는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이런 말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어디도 못 가고 여행도 못 가고 답답해 죽겠다. 빨리 코로나가 잡혀서 안정이 되어서 여행을 가고 싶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언제 이렇게 여행이 쉬워졌습니까? 지금 유럽으로, 미국으로, 남미로, 심지어 공산권 국가로 못 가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중국으로, 러시아로 해외여행은 상상도 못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느 날 한순간에 동부 공산국가들이 차례로 몰락했습니다. 중공이라고 불렀던 중국과 우리나라가 어느 날 수교가 이루어졌습니다. 청년 시절에 학생들, 청년들과 함께 밤을 새워가면서 중국 선교를 위해서, 북한을 위해서 하나님 문을 열어달라고 얼마나 기도하는데 언젠가는 하나님이 열어주실 것이라고 막연한 믿음이지요. 하나님이 열어주실 것이라고 열어달라고 기도했는데 정말 하루아침에 열렸습니다. 그렇게 열릴 줄 몰랐습니다. 그렇게 복음의 문이 열리는 시간이 빨리 올 줄 몰랐습니다. 그렇게 역사의 대변혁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정치도 어떤 권세자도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어떤 역사도 어떤 위기도 하나님이 섭리하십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섭리하고 계신 것을 믿으십니까? 섭리라는 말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이 섭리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자기 백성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하신 자기 자녀들을 그냥 가만히 그대로 내버려 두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상에 눈이 멀어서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섬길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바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돈이 우상이고 과학이 우상이고 사람이 우상인 이 세상을 뒤흔들어서 당신의 백성들을 저들처럼 바로 세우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온 세상이 겪는 이 위기야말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하나님의 섭리 아니겠습니까? 돈이 우상인 세상, 과학이 우상인 세상, 자신이 우상인 세상, 세상이 우상인 세상, 그것을 깨뜨리셔서 인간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세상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없어지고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그래서 우리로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진리 위에 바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은총 아니겠습니까? 이런 의미로 송구영신하는 이 시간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어떤 시각으로, 어떤 자세로 송구영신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도 있고 반대로 힘없고 무력하게 세상 앞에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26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좇지 않았습니다. 입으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선택받은 민족, 선민이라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을 좇지 않았습니다. 돈을 쫓았습니다. 물질을 쫓았습니다. 제사장들은 타락할 대로 타락해서 자신들의 종교적인 지위를 이용해서 사익만을 추구했습니다. 성전에서 형식적인 제사를 주관하면서 제사장으로서의 의무를, 그 소임을 다하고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실종되었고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사설만 난무했습니다. 그러다 주전 597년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침공했습니다. 금은 보화를 약탈하고 지배계층에 똑똑하고 지체 높은 괜찮은 수많은 유대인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세상의 눈먼 당신의 백성들을 흔들어 깨우시려는 섭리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각성은 한순간이었습니다. 잠깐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근본적으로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주전 586년에 느부갓네살 왕이 다시 예루살렘을 침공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루살렘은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또다시 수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예루살렘 성전마저도 파괴했습니다. 그 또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좇지도 않으면서 단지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하는 종교적 행위에만 참가하는 것으로 자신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처럼 착각하게 하는 그 예루살렘 성전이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하나님께 그 백성들이 나아가는 거룩한 통로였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은 도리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차단하는 장애물이 되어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식간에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를 목격했습니다. 자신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극한 상황에 완전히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때야 비로소 자신들이 섬겨야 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회개했습니다. 주전 538년에 바사 제국의 초대왕 고레스가 바벨론 제국을 정복했습니다. 바벨론이 망하고 이제 바사 제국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로 하여금 바벨론으로 끌려와서 살던 유대 포로들을 예루살렘으로 되돌려 보내도록 하셨습니다. 고레스 왕이 유대 포로들을 예루살렘에 너희들은 너희 고토로 가라 하게 하신 겁니다. 이듬해 주전 537년에 42,360명의 바벨론 포로들, 유대인 포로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한 지 딱 50년째 되는 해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지도자는 유대 왕족이었던 스룹바벨이었습니다. 그는 바사 제국의 고레스 왕에 의해서 유대인들의 총독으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스룹바벨과 바벨론 포로들이 귀환을 합니다. 귀환해서 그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이 예루살렘 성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먼저 재건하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하나님을 예배하자. 그런데 예루살렘이 멸망한 지 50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보니 더 이상 옛날의 예루살렘이 아니었습니다. 그 50년 세월 동안 이방민족과 혼혈민족이 그 예루살렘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이해관계에 있는 인근 국가들은 어느 날 갑자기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유대인 집단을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귀환한 유대인들에게 예루살렘의 지배권이 넘어갈 것을 우려해서 귀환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려는 것을 집요하게 방해했습니다. 그 거대한 방해 세력 앞에서 귀환한 유대인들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군대도 없었고 권력도 없었고 그들은 그저 한갓 소수 집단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겨우 기초를 닦는 수준에서 공사를 중단할 수밖에 없었고 모두가 다 실의에 빠져서 그토록 돌아오고 싶던 고향 그 본토에서 마치 객지 같은 희망 없는 16년의 세월이 또다시 흘렀습니다.
주전 520년에 학개 선지자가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해야 할 것을 부르짖었지만 유대인들은 과연 성전을 완공할 수 있을까 반신반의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 선지자에게 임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께서 귀환한 유대인들의 지도자였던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을 스가랴에게도 똑같이 그대로 일러 주셨습니다. 본문에 우리말 힘으로 번역된 하일이라는 말은 군대를 의미하는 말이고 능력이라는 코아흐라는 말은 권력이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 예루살렘을 장악하고 있던 이방 세력들에 의해 무산이 되자 스룹바벨을 위시한 유대인들은 아, 우리에게 군대가 없어서, 우리에게 권력이 없어서 우리가 저 방해 세력들에게 어찌 대적을 못하고 이대로 중단하게 되었노라고 그렇게 한탄했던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때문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군대가 있다고 권력이 있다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것이 아니요, 군대가 없다고 권력이 없다고 성전을 지을 수 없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뭐라고요? 오직 하나님이, 오직 하나님의 영이, 오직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만이 하나님의 성전이 회복된다는 것을, 세워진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천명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7절 상반절에 큰 산아, 큰 산아. 큰 산이라는 것은 세상의 군대와 권력을 이용해서 스룹바벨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방해하는 세력과 집단을 일컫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세상의 군대와 권력을 이용해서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방해해도 너희들은 군대도 없고 권력도 갖지 못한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로 무너져 내릴 것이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하시니 가능케 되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이 스룹바벨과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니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면 모든 불가능이 가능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7절 하반절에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이런 머릿돌은 건축을 다 하고 난 뒤에, 그죠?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 끝났을 때 완공 기념으로 세우게 되는 것이 머릿돌입니다. 은총이라는 말은 아름다운 즐거움이라는 뜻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성전이 완공될 때에 성전의 그 아름다움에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하면서 하나님의 은총을 찬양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겨우 기초만 닦은 성전이 무려 16년 동안 방치되어서 황폐되어져 있는데, 황무지처럼 되어 있는데 어떻게 그곳에 아름다운 성전이 재건될 수가 있겠습니까? 군대로도 권력으로도 못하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면 그 모든 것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당시에 예루살렘을 장악하고 있던 세력, 그 집단들의 집요한 방해로 성전 재건 공사를 중단할 수밖에 없었던 스룹바벨과 유대인들은 자신들에게 군대가 없어서, 권력이 없어서 성전 재건 공사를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의 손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의 기초가 닦였으니 비록 군대도 권력도 갖지 못한 빈손일지언정 반드시 스룹바벨의 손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 마무리되리라고 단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4년 후 주전 516년에 불가능하게 여겨졌던 예루살렘 성전 재건 공사가 마침내 완공이 되었습니다. 주전 586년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지 정확하게 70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70년이 되면 회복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힘이나 능력으로, 다시 말해서 인간의 군대나 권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되어지는 일입니다. 그리고 성도 여러분, 그 성전은 2516년 전에 예루살렘에 재건되었던 돌과 나무로 지어진 인간의 건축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부름받은 우리 자신들을 의미합니다. 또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하는 우리 가정, 우리 일터, 그리고 나라와 민족과 온 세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지금 세계를 한번 보십시오. 경제위기, 경제위기 합니다. 여러분, 군대와 권력이 없어서 온 세계가 경제위기에 빠져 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세계에서 가장 큰 권력을 행사하는 초강대국 미국이 바로 경제위기의 진원지 아닌가요? 과학이, 의학이 세계 최첨단의 기술을 보유하고 움직이는 미국이, 유럽의 강대국들이 이 위기를 바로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 바이러스를 바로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돈과 벽돌로 집을 지을 수는 있지만 행복한 가정을 일꿀 수는 없고, 군대와 권력으로 영토를 지킬 수는 있지만 그 영토에 속해 있는 개인과 가정, 일터와 교회, 사회와 나라를 바로 세울 수는 없습니다. 개인이든 국가든 어떤 사회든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만, 역사하시는 성령에 의해서만 바로 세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어떤 위기가 우리 삶의 터전을 뒤흔들지라도 우리에게 힘도 능력도 군대도 권력이 없어도 비록 우리가 아무것도 가지 못한 빈손일지라도 오직 하나님이, 오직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면 우리 자신을, 우리 가정을, 우리 일터를, 가정을, 교회를, 나라와 세계를 바로 회복시키시며 세우실 수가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서 이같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우리 눈으로 직접 보지도 듣지도 못한 예수님을 우리가 주와 구주로 믿고 있다는 것이, 지금 이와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그럴 수 없느니라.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셨다는, 역사하고 계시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잘 살아왔습니다. 연약한 중에, 힘든 중에, 답답한 중에, 넘어진 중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도우심이 있었습니다. 일상의 어려움들, 환경의 어려움들이 여전한 가운데서 성령의 위로가 있었고 교훈이 있었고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군대도 권력도 없지만 힘도 능력도 없지만 지금까지 모든 위기 가운데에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 것처럼 세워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뜻 안에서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친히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날들을 주 안에서의 날들로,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날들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성전이 파괴되고 수많은 백성들이 포로가 되고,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갉아먹는 세상에서 나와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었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 영생을 위한 삶이 무엇인지, 이 위기의 때에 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더욱 확실하게, 더욱 선명하게 하나님께서 알게 해 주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본심을 깨닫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모든 시간들을 되돌아보면서 마땅한 자복과 회개와 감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말씀으로 돌아가는, 성령이 주관하시는 삶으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일상이 얼마나 빛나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성령이 주관하시는 삶이 얼마나 복되고 능력 있는지 우리 모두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하나님이 새해도 다가오는 어떤 위기 가운데서도 지켜주시기를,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